셋.
예도 입사세 삼 번 좌익세입니다. 좌익세는 첫 번째 상도하 직사로구 그대로 어, 날개를 치는 동작입니다. 두 번째 직구송서 찌르고, 세 번째 역민자 찌르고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좌익세 준비! 준비 자세. 검을 오른쪽 어깨에 댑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하나 하면 그대로 날개치기로 상대방 손목을 치는 거죠. 네? 상도 위를 도려내고 하 아래를 누른다. 직살 호구. 호구라는 것은 네, 이 부위를 상대방 이 부위를 얘기합니다. 이 부위를 그대로 친다는 거죠. 및 상도 하합 직살호구. 자, 다음 두 번째 동작. 검날로 상대방 배를 찌릅니다. 다음 세 번째 동작. 검 등으로 상대방 목을 찌릅니다. 하나, 상도합 직살호구. 둘, 직부송서 그대로 상대방 배를 찌르고, 세 번째 역민자 검을 돌려서 그대로 목을 찌릅니다. 삼 번 좌익세. 하나, 둘, 셋. 삼 번 좌익세. 하나, 둘, 셋. 바로.